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사람의 계명과 가르침이 아닌 오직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따를 것을 강조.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고 마시는 것이나 명절이나 매월 초하루나 안식일에 관해서 아무도 여러분을 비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일부러 겸손한 체하며 천사들을 숭배하는 사람들에게 속아서 여러분의 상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들은 자기들이 본 환상을 과장하며 헛된 생각으로 들떠 있습니다. 그들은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지 않습니다. 온몸은 이 머리를 통해 각 마디와 힘줄로 서로 연결되어 영양 공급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의 초보적 원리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어째서 세상에 속한 사람들처럼 손대지 말아라, 맛보지 말아라, 만지지 말아라 는 율법적 규정에 복종합니까? 이런 것은 사람의 계명과 가르침에 근거한 것입니다. 음식물은 먹는 대로 부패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규정들은 제멋대로 만든 종교적 숭배나 거짓된 겸손이나 자기 몸을 괴롭히는 데는 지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육체의 정욕을 막는 데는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사람의 계명과 가르침이나 율법주의에 매여 있을 필요가 없으며 천사나 어떠한 환상에도 믿음을 빼앗기지 말 것을 강조하며 오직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붙어 있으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자라날 것을 권면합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그 무엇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닌 오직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서 거짓된 가르침과 잘못된 숭배나 거짓된 겸손을 멀리하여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자라나는 주님의 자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참된 인도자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